북한의 중학교는 6년제로 운영되며 초등학교 졸업 후 만 11세부터 17세까지의 학생들이 다닙니다. 중학교 교육은 북한의 기초교육을 완성하는 단계로 간주됩니다. 조선어 과목에서는 북한 문학과 고전문학, 혁명문학을 공부하며 문법과 작문 능력을 심화합니다. 수학에서는 기초 대수학과 기하학을 학습합니다. 자연과학 과목으로는 물리학, 화학, 생물학이 있으며 각각 기초 법칙과 원리, 실험을 다룹니다. 사회과학에서는 북한의 역사와 세계 역사, 지리를 공부합니다. 주체사상 교육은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의 혁명 사상과 업적을 중심으로 합니다. 외국어로는 러시아어와 기타 외국어를 배우며 체육과 예술 및 음악 과목도 포함됩니다. 북한의 중학교 교육은 교사 중심의 강의식 수업과 실험, 실습을 병행합니다. 정치적 이념 교육과 학문적 교육이 결합된 형태로 학생들은 혁명 사상과 과학적 사고를 동시에 배웁니다. 학생들은 정기적으로 시험과 평가를 통해 학습 성과를 점검받습니다. 중학교 졸업 후에는 고등학교나 전문기술학교로 진학하게 됩니다. 북한의 중학교 교육과정은 국가의 이념과 정책에 따라 구성되어 있으며 정치사상 교육이 중요한 비중을 차지합니다. 이와 같은 교육과정은 북한의 사회적, 정치적 환경을 반영하고 있습니다.